불합리한 사회구조에 주저앉지 않고 소외된 청소년들에게 더 나은 세상을 보여주고자 자신만의 방법으로 힘찬 걸음을 내딛는 자랑스러운 유스 히어로 양소희 학생을 소개합니다. 드넓은 세계지도 속 작은 섬, 제주에서 태어난 양소희 학생은 세계를 열망하며 막연한 꿈을 꾸던 중 선생님의 소개로 참여한 전국 중학생 외교관 프로그램의 인터뷰에 참여하였습니다.
프로그램 참석하기 이전에는 제가 학교에서 영어도 꽤나 잘하는 편이었어서 제가 나름 우수한 학생인 줄로만 알고 있었는데 프로그램에 가서 보니까 저보다 영어를 잘하는 친구들도 정말 많았고 또 제가 어른의 영역이라고 생각했었던 활동을 꾸준히 이어온 친구들도 정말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면서 아, 제가 정말 우물 안의 개구리였구나라는 것도 느끼고 제주의 청소년들이 정말로 기회의 제약에 놓여있다는 그런 불공평함에 눈을 뜬 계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신의 힘으로 이루어낸 불가능했던 목표. 목표를 이루어내기까지 많은 어려움을 겪어야 했지만 양소희 학생의 뚝심은 위기가 닥쳤을 때 발휘되었습니다.
아무래도 기회 제약과 나이 그리고 학생이라는 신분이 가장 한계가 컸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저의 뜻과 어떤 꿈을 함께 해줄 분들이 세상에 정말 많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 그런 제약들을 마주해도 열심히 아낌없이 달려나간 결과 정말 누군가가 불가능할 거라고 했었던 기회들을 가능으로 만들어낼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학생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런 제주도이기 때문에를 학생임에도 제주도임에로 탈바꿈한 저의 그런 활동과 발걸음들에 굉장히 큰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더욱 구체적이고 체계적인 활동을 이어나가던 어느 날 제71회 유엔 총회에 대한민국 청년 대표단으로 참석하게 됩니다.
제가 평소에 관심 있었던 것에 대해 발표하고 그 해결을 위해 함께 노력하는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그들의 의견을 듣고 치열한 회의 현장에서 한 명의 구성원으로서 함께하는 것 자체가 모두 제게 순간순간 너무나 소중하고 짜릿했던 경험이지 않나 싶습니다. 또한 제가 앞으로 나아갈 길에 있어서 조금 더 확신과 응원을 받고 그리고 저와 같은 꿈을 가지고 세계 곳곳에서 활동하고 있는 그 UN Youth Delegate들과의 어떤 교류가 제게는 정말 많은 큰 배움이 되어 주었습니다.
느리지만 단단한 속도로 흔들림 없이 활동해오면서 소외된 사람들의 문제를 아낌없이 전하고 실질적인 정책 마련을 위해 기여하는 것이 가장 큰 위로라고 여기는 양소희 학생은 아직도 세계 곳곳에 있을 15 양소희들에게 힘이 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선은 다른 분야보다도 특히 진로라는 분야에 있어서 수상을 해서 개인적으로 정말 영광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이 길이 결코 틀리지 않았다는 것, 그리고 굉장히 잘해나가고 있다는 어떤 든든한 응원을 받은 기분이어서 정말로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이런 수상의 영광을 잊지 않고 국제적인 사회에서 영향력 있는 이니셔티브를 실현해 나갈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특히 인간개발과 질적 성장 부문에 있어서 삶의 실질적인 위로와 영향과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 정책을 이끌고 나아가 지구적 협력을 이끄는 데 크게 기여할 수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 오늘도 내일도 아낌없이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차근차근 스스로 이루어나가는 법을 배우고 무엇이든 긍정적으로 즐겁고 알차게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자랑스러운 청소년 양소희 학생의 앞날을 유스 히어로가 응원합니다.